자, 그러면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 집에 아이가 이제 분양돼서 왔었을 때 어떻게 배변 패드 인지를 하고 여기에서 머물면서 간단한 훈련법을 해봤고요. 보통 이제 궁금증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뭐예요?
아쉬운 부분이죠. 조금만 하면 되는데
예.
배변 패드에 볼일을 보긴 하는데 집에 또 다른 곳에도 배변을 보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예.
아이들은 대부분 패드를 깔아놓으면 패드랑 카페트랑 인식을 똑같이 합니다.
음. 어, 비슷하니까, 그쵸?
그리고 카페트가 사람의 발냄새, 그리고 음식 냄새, 여러 냄새들이 배겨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더 좋아합니다.
예. 예. 아, 그러면은 배변 훈련을 할 때는 그 카펫을 치워주는 게 좋겠네요.
그렇죠. 다 치워주고 카페트 위에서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있으면 패드를 다섯 장, 여섯 장 깔아주시면 돼요.
음.
폭에서.
어, 그럼 왜 그런 거예요?
이 아이는 카페트 높이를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패드도 카페트 높이만큼 깔아주시게 되면 아이가 쌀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예. 음. 음. 배변 패드가 또 시중에 나와 있는 게 사이즈가 되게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렇죠.
어떤 사이즈가 제일 훈련시키기 좋을까요?
처음에는 보통 우리 아이가 작기 때문에 작은 패드를 많이 사용합니다.
네. 어, 네.
하지만 대소변을 가리킬 때는 처음에 제일 큰 걸로 인식하기 시작하면, 가리기 시작하면 그때서부터 작은 패드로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패드에다가 쉬를 한 방을 싸놨어요. 그거는 치워야 될까요? 그대로 놔두는 게 좋을까요?
어, 그거는 패드마다 다 틀립니다.
어,
어떤 패드는 패드가 얇지만 소변을 싼 자리를 내가 만져봤을 때 소변이 묻지 않는 패드가 있습니다.
음, 음, 묻지 않는 패드면 아이들이 한 방, 두 방 정도 싸놔도 치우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치우지 않아도 됩니다.
어, 치우지 않아도 되는 거고.
네. 왜 그러냐면 아이들이 자꾸 한번 쌌을 때 치워버릇 해주게 되면 열 시에 사람이 출근을 하는데 여덟, 여덟 시, 여섯 시에 오잖아요.
네. 어, 아, 예,
만약에 두세 장을 깔아놨는데 이 아이가 쌌다 그래서 안 싸면 주인이 올 때까지 기다리게 돼요.
예. 기다리게 되는구나.
예, 그리고 기다리다가 급해서 문 앞에서 싸는 아이들도 있어요.
어,
질문 하나 더 있는데요. 저희 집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에다가 볼일을 보거든요.
음.
저도 처음에는 배변 패드를 사용하긴 했는데 계속 배변 패드를 사용하는 게 좋으시다는 건가요?
그렇죠. 패드를 사용해야 좋지.
화장실에 싸는 건 안 좋아요? 마려울 때 가서 화장실에 가서 싼다.
아이들이 그냥 바닥에 쌌을 때는 아이들이 묻는 확률이 높아요.
음.
발바닥에.
맞아요.
그치, 그치.
화장실에서
튀니까.
예.
바닥에.
예.
묻어버리면 강아지들이 치고 방바닥으로 가겠죠.
예.
그러면 아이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있어요.
아,
소변 냄새가 자꾸 화장실이 아닌 다른 곳에서도 많이 나기 때문에 아이들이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엄청 큽니다.
예. 아, 그럼 보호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뭘까요?
네. 칭찬을 잘못하고 있어요.
칭찬을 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강아지가 싸기 시작하면 간식 봉투를 꺼내면서 보상하려고 하다가 아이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많아요.
네. 어. 네.
다리만 걸치고 싸는 아이들.
아, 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마음이 급해서.
그렇죠. 싸고 빨리 가려고.
아, 그럼 칭찬은 어느 타이밍에 해줘야 돼요?
방해하지 않을 정도로 조용히 옆으로 다가가서 충분히 이 아이가 다 싸고 난 다음 보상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음, 어, 다 싼 다음에.
그렇죠. 우리 아가 잘했어 이렇게 보상할 필요가 없어요.
아, 그냥 간식을 주면 된다.
네.
아. 보호자분이 집을 비웠을 때는 쉬야를 잘 해도 보상을 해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아이들이 어느 정도 가린다 그러면 칭찬을 항시 하는 게 아닙니다.
어. 어, 항시하는 게 아니다.
그렇죠. 사람도 똑같잖아요. 제 아이가 일곱 살이거든요.
예.
어릴 때 세 살, 네 살 했을 때는 뭐 잘했어, 이뻐하고 옳지 옳지 해주고 했는데 이제는 화장실 갔다 와도 음, 칭찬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사람이 없으면 못 가리게 되는 경우가 많이 해요.
예. 그쵸. 예. 제가 매번 칭찬하거든요. 열 살인데. 마지막으로 이제 배변 관련된 문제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되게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분들께 한 말씀 한번 해주시죠.
대소변을 잘 가리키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사람이 부지런해야 됩니다.
아,
그리고 강아지 패드를 깔끔하게. 세 번째로는 강아지 집을 알려줘야 됩니다.
저희가 그래서 kennel 영상을 먼저 찍었어요. 그래서 그쵸?
그렇죠. 네.
어, 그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영, 예.
그리고 처음에는 내 옆에 막 놀아주고 활동하고 얘가 움직일 수 있게끔 해주지만 대변 활동할 수 있는 시간에서는 조용히 아이가 대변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셔야 됩니다.
예. 어,
대놓고 보는 게 아니라 살짝 옆쪽으로.
곁눈질로 이렇게.
그렇죠.
<laughs>
겹는 이렇게. 잘 싸냐? 이렇게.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또 남겨주시면, 예, 도움을 드릴 거죠?
아, 당연하죠.
예, 직접 다실 건가요, 댓글?
아니요. 댕초가 다른.
아? <laughs> 댕초님께 어, 직접.
네.
예.
댓글보다는 한번 방문해 주시면 친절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지금 약간 그 반려견 스쿨, 키움, 키움 반려견 스쿨, 예.
그렇죠. 분당에 있습니다.
<laughs> 예, 외치면서 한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도움이 되셨다면
알아서 해주세요. 네.
<laughs> 알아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네, 마치겠습니다.
아니, 계속 짖어서.
안고 있어, 안고 있어. 누구야, 이거?
그러니까 누구 닮아가지고. 아니, 근데 궁금해서 누구 닮은 거니?